국토부 실거래 신고가를 기준으로 경기도 안산시 이십 평형대 아파트 중에서 이백 세대 이하 및 직거래와 일, 이 층 매물을 제외한 최저가 거래 다섯 곳입니다. 오 위는 신길동 휴먼시아 육 단지입니다. 공구 년 입주 구 개동 오백이십이 세대로 이십사 년 시월 사 층 이십구 평이 삼억 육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사 위는 원곡동 경남아너스빌입니다. 공오 년 입주 십이 개동 천삼백칠십 세대로 삼 층 이십삼 평이 삼억 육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 위는 원곡동 원곡 벽산 블루밍입니다. 공사 년 입주 십사 개동 천오백십오 세대로 이십사 년 시월 오 층 이십사 평이 삼억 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 위는 사동 푸른마을 주공 사 단지입니다. 이천 년 입주 육 개동 삼백이십칠 세대로 삼 층 이십삼 평이 삼억 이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일 위는 사사동 현대아파트입니다. 공이 년 입주 구 개동 사백구십일 세대로 이십사 년 십일월 십칠 층 이십사 평이 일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